네, 안녕하십니까. 구미에서 사업하고 있는 IMM 장성혜입니다. 아, 제가 여기 올라와도 될 만큼 제가 또 제품력을 확실하게 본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. 저는 이 피엠을 만나기 전에 어, 타사 H사의 그런 건강기능식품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었고, 제가 또 사십 대 후반에 또 약간 갱년기 증상처럼 오면서 살도 많이 찌고 건강이 약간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받았을 때 제가 어, 브랜드 체인지를 했었고, 마치 또 이렇게 어, 또 피엠 제품이 저에게 너무나 많은 도움이 됐다는 거를 몸소 느낄 수가 있었고요. 제가 작년 말쯤부터 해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와가지고 약을 복용하면서 어, 변비가 너무 극심하게 와서 약을 먹을 수 없을 만큼 정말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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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출이 안 되니까 너무 힘들었었거든요. 그때 이소명 사장님에게 삼 종 세트를 제가 전달을 받고, 아, 이거를 한번 변비에 좋은가요? 라고 물어봤을 때 그냥 엄지척 이렇게 해주셨거든요. 진짜 먹는 날부터 그 다음 날부터 이 배출이 되고 장이 움직이는 걸 느껴졌거든요. 그러면서 제가 어, 약을 과감하게 끊고, 약은 뭐 두 달 정도 복용을 했지만 약을 과감하게 끊고, 어, 삼 종 세트와 또 제이슈츠 예, 복용을 하면서 먹으면서 제가, 어, 피검사를 했더니, 어, 이거 완전히 없어졌어요. 어, 그 갑상선이 완전히 사라졌고 건강에 도움이 됐고요. 그리고, 어, 얼마 전에 또 제가 피클린을 도전을 하게 되었거든요. 많은 사장님들도 피클린 도전하면서 뭐 여러 가지 세포 회복 반응들이 느껴지는 게 저 또한 되게 궁금했었고, 아, 마침 또 제가 또 살이 또 이렇게 막 찌고 있더라고요. 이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해서 제가 또 제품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전 제품은 먹지는 못하지만 점차 늘려가는 거를 저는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먹으면서 이 제품도 맛있고 이 제품도 효과 있고 많은 걸 느끼면서 또 피클린에 어, 집중하면서 제가 이십일 일 만에 삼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, 어, 제가 또 새롭게 느낀 건 뭐냐면, 제가 이십 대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, 어, 미병을 제가 명칭을 알게 됐어요. 이게 삼 차 신경통이라고 제가 이걸 가지고 있는지 몰랐었거든요. 이 피클린을 하면서 머리 어지럼증이 너무 심했는데 알고 봤더니 제가 진통제를 엄청 먹었더라고요. <laughs> 이게 삼 차 신경통이라는 게 이, 이 얼굴 쪽으로 해서 이렇게 막 전기를 확 찌릿한 느낌이 막 받는데, 어, 이거를 항상 제가 날씨가 추워지거나 몸이 조금 차가워지면은 이렇게 증상들이 나타났었는데 그때마다 꼭 진통제를 먹어야 했거든요. 그리고 한두 알 가지고는 안 되고 세 시간에 한 번씩 메가로 막 먹어야 이게 진정이 됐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많이 먹어왔었는데, 어, 이게 어, 액티브알지를 먹으면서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면서 싹 가라앉는 느낌이 제가 받았거든요. 그러면서 아, 이게 진짜 모세혈관이나 이런 게 뚫어주는 게 정말 좋구나 라는 생각을 제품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고, 제가 또 이런 피클린을 또 마무리하고 어, 유지하면서 제가 일 점 오 킬로그램가 더 빠지더라고요. 너무너무 제품력이 좋은 걸 느꼈고, 저는 전 제품을 다 사용하는 게 저의 일 차 목표로 하고, 어, 피클린 혹시나 내 몸을, 어, 더 신경을 쓰고 내 몸을 더 사랑한다 하시는 분들은 정말 피클린 한 번 더 도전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